안녕하십니까. ZUNARITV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스타파워를 살 코인을 모아서 스타파워를 사고 그 스타파워에 대하여 영상을 <coughs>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스타파워를 달게 될 주인공은 버스터입니다. 버스터의 스타파워 두 개 중에 방탄조끼 살게요. 아, 버스터 선택. 그 다음에 이 게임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다른 맵도 한번 해보고 오늘 영상은 조금 짧게 만들 겁니다. 좀 matchmaking이 잘 안 돼요. 제가 좀 잘해서 그런가? 하. 동해물과 백두산이. 오! 시작했어요. 애국가를 부르니까 시작하는 매직. 오, 1판 빅브롤러. 빅브롤러 좋죠. 버스터 목소리가 별로네요. 더그 목소리 같아요, 너무. 75밖에 안 줍니다. 오, 더그. 아, 저 팀, 저 사람들 너무 잘하는데요. 아, 이건 아니죠. 요건 아닙니다. 인간적으로 저 사람들이 너무 잘합니다. 아니, 이건 너무 아니죠, 이거는. 이 사람들한테 제가 이기면 이건 제가 천재인 거고, 이 사람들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코데뉴스는 제발, 아, 이거 지겠는데 싶네요.
아, 이거 상대가 너무 잘했어요. 이거는 버스터들 제가 못해서가 아니라 상대 너무 많았고요. 전환 무타타 맵에서 버스터 가보겠습니다.
Enjoy the show.
Enjoy!
Mean, mean projection machine.
Enjoy the show! 아! 한 발 늦었어요. 네. 코델리우스를 하나 피하면서 kill.
No pain, no gain. I ran out of
더그 잘했습니다. 1500. 아우, 그 놀라가 저렇게 데미지가 센 게 아닌데. 네, 잘했고요. 오늘의 버스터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바이바이.